우리 말씀 이제 시작할 건데 오늘 주일 예배 제목은 하나님 말씀이 정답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주일 예배 말씀 드릴 거고요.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 <clears throat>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나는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엄마 맞아요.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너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엄마 맞아요. 엄마 맞아요. 엄마 맞아요. 나는 하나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찾겠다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본 말씀은 이제 술에 대한 말씀이에요. 친구들은 아직 술에 대해 잘 모를 텐데, 술에, 술에 대해 잘 모를 텐데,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술에 대해서 이제 말씀 알려주고 있어요. 이제 술은 붉고 컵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간다고 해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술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눈으로 이렇게 세상에 지금 보는 것처럼 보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경에는 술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술을 먹지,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맞지 말고 맞지 말라고 했어요.
어, 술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왜냐면 술을 그냥 물, 우리가 목마를 때 물 마시듯이 그냥 이렇게 마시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물, 물 마신 게 아니야?
술은, 음,
안 돼요.
네, 술은 영적인 도구예요.
안 돼요. 안 돼요.
마귀는, 마귀가 있는데 마귀는,
안 돼요.
해나야 씨.
마귀는 술을 먹, 술로 우리를 괴롭히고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되는데, 어,
술로 해, 울, 새 치고 해요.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하는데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어요, 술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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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래서 우리가 술을 먹으면은 술은 우리를 결국, 결국 뱀같이 물고 독사같이 쏜다고 해요. 우리 눈에 이상한 것을 보게 하고 구부러진 말을 하게 해요.
선생님,
우리 예배, <clears throat> 우리, 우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술 취하지 말라.
맛있다라 걸어가요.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사랑하러 걸어가요.
우리는 술을 먹지 말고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술을 이렇게 마셔서 우리 몸에 들어오게 하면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낼 수가 없다고 해요.
먹어가요.
우리가 술을 마시면 하나님을 쫓아내는 것과 다를 게 없어요.
가요.
이제 죄와 하나님은 함께 같이 있기, 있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또 술은 우리를 방탕하게 하고 걱정하게 하고 마음을 둔하게 한다고 해요. 방탕한 것은 내 마음에 방탕하게 되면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없고, 그러면 우리 마음에 걱정이 생기고 둔해져서 천국과 가까이 가고 천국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천국과 멀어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도 안 된다고 해, 한다고 해요. 언젠가 또 술을 먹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보다 보면은 술을 먹는 것이 재밌고, 재밌게 보일 수도 있어요. 또 조금 취하지만 않으면 되니까 조금만 먹으면 상관없을까 하고 아무렇지 않게 그냥 먹을 수가 있는데, 그때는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을 해야 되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게 없이 하나님을 싫어하는 행동을 아무렇지 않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어요. 그렇기에 우리 마음을 지키려면은 술 먹는 것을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아야 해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안 되고 멀리 지내야 돼요. 아까 갈라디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천국은 어, 무슨 어떤 자들이 가는 곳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잘 지키고 순종하는 사람이 가는 곳이에요. 세장님이 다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에는 많은 구절에 술에 대해 말씀을 하셨어요. 보지도 먹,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만일 술을 먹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삶을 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면 우리의 끝은 저 영원한 천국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이에요.
우리 유아셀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보다 더 사랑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바로 성경 말씀으로 알려주셨어요.
아니, 그만해.
하나님은 우리 누구, 누구만 천국 가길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가길 원하세요. 우리 유아셀, 우리 유아셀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순종하고 말씀이 정답임을 알고 믿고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